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릴 때 혹시 블럭 많이 갖고 노셨나요? 저는 어릴 때 블럭 진짜 좋아했었거든요. 블럭으로 막 성도 만들고 막 전투기 만들고 막 오빠랑 막 전투기 갖고 막 싸우고 막 이랬었거든요. <laughs> 자, 오늘 제가 찾아온 이곳은요, 블럭으로 만든 다양한 작품들을 만날 수 있는 블럭으로 만든 세상을 만날 수 있는 곳입니다. 지금 함께 들어가 보시죠. 오늘 찾아온 곳 바로 이곳입니다. 보시면 대문부터 이렇게 블럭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화르방을 블럭으로 만들었어요. 보이죠? 시작부터 이렇게 놀라면 안 되는데. <laughs> 자, 이제 블럭으로 만든 다양한 작품들을 만나러 가봅시다. 갤러리. 브릭의 과학인가요? <laughs> 벽돌에서 유래된 쌓아 올리는 방식의 완구. 아, 나름 요게 명칭이 있었네요. 스터드래요, 스터드. 우린 막 튀어나온 부분 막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이제부터는 브릭 아트를 만나볼 건데요. 그냥 완구가 아닌 이 완구로 예술작품처럼 표현을 하는 거죠. 블럭으로 만든 제주도가 있어요. 어머, 제주 해변의 모습이고요. 중간에 한라산. 저기 한라산 정상 백록담도 만들어놨네요. 여기는 제주공항입니다. 용암동굴도 만들어놨어. 어머, 여름 해변이래요. 서핑하는 사람들도 보이고 해변가에서 노는 사람들도 보이고 선탠하는 사람들도 있고 저 뒤쪽까지 아주 사람들로 붐비는 여름 해변입니다. 코로나 이전에는 진짜 여름에 이런 모습이었는데 뭔가 안타깝기도 하네요. 세계 명작전이래요. 이렇게 모자이크로 다양한 작품들을 표현한 거죠. 샤갈의 작품이네요. 이거는 피카소의 작품이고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글귀가 쓰여져 있는데 이 브릭을 통해서 인생을 배웁니다. <laughs> 갤러리 공간에서 나왔고요. 이제는 플레이 공간, 직접 브릭으로 뭔가 만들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가볼까 합니다. 재밌는 거 발견. 여기에는 귤나무도 브릭으로 되어 있어요. <laughs> 곳곳에 포토존도 있고요. 이렇게 들고 찍을 수 있도록 다양한 팻말도 만들어 놨네요. 안녕 햄스과! <laughs> 플레이 공간으로 들어갑니다.
브릭이 있고 테이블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유롭게 브릭을 가지고 다양한 걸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간단하게 집 하나 만들고 가겠습니다. 이렇게 완성. 나름 집 모양 아닌가요? 여기 문이 있었어야 됐는데 문을 까먹고 안 만들었어요. 밑에 뚫려 있으니까. 굉장히 재밌고 유쾌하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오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또 어릴 때 브릭 갖고 노는 거 좋아하셨던 분들 아마 오시면은 동심으로 다시 돌아가서 아주 즐거운 시간 보내실 것 같아요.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만나요.